덱스와 안은진의 남매 케미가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 지난 1일 방송된 tvN 예능 프로그램 언니네 산지직송 3회에는 남해 바다에서 물놀이를 즐기는 덱스와 안은진의 모습이 그려졌다. 이날 안은진은 덱스에게 물에 들어가봐. 내가 사진 찍어줄게라며 사진을 찍어주었다. 안은진은 덱스의 사진을 찍어주며 둘만의 추억을 남겼다. 그러던 중 안은진은 덱스에게 숨참기 내기하자. 어때? 라며 물속 숨참기 내기를 제안했다. 이에 덱스가 아니야. 나 추워. 이제 가자. 감기 걸려라며 거절하자 안은진은 덱스의 팔을 잡으며 물에 빠뜨리려고 시도했다. 가만히 있을 덱스가 아니었다. 덱스는 자신을 잡고 있는 안은진을 잡고 그대로 물속에 빠뜨리며 응징했다. 물에 빠진 안은진은 절망하면서도 근데 완전 시원해라며 물놀이를 즐겼다. 이후 덱스는 외투를 가져와 안은진에게 입혀주며 물놀이를 마쳤다. 이날 방송을 접한 시청자들은 덱스와 안은진의 남매 케미에 뜨거운 호응을 보냈다. 이들은 덱스, 안은진 케미 너무 좋다. 보기만 해도 힐링이고 너무 재밌네요. 둘이서 계속 내기하는 게 너무 웃기다. 덱스, 안은진 노는 거 보려고 이 프로그램 본다. 덱스는 모든 사랑과 케미가 폭발하네요. 남매 케미 너무 힐링이다 등의 반응을 보냈다. 한편 tvN 언니네 산지직송은 바다를 품은 각양각색의 일거리와 그곳에서만 맛볼 수 있는 제철 밥상 먹거리까지 염정아, 안은진, 박준면, 덱스의 짭조름한 어촌 리얼리티 예능 프로그램으로 매주 목요일 오후 8시 40분에 방송되고 있다. 지난 1일 방송된 언니네 산지직송 3회의 시청률은 4.3%를 기록했다.